여러분 안녕. 오늘 먹을 건 바로 이거 CU에서 파는 화끈 매콤 매콤 닭갈비입니다. 가격은 1,200원이고요. 105g에 175칼로리예요. 닭갈비 토핑에 매운 닭갈비가 좀 들어가서 네, 이거 닭갈비 토핑은 한 20% 정도 들어갔네요. 나트륨 하루 권장 섭취량 15%인 260mg입니다. 먹어볼게요. 제가 엊그제 사가지고 좀 됐거든요. 과연 상했을지 안 상했을지 냉장고에 넣어놓긴 했는데 잘 상하더라고요, 얘가. 닭갈비 양은 한 이 정도 들어갑니다. 괜찮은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밥 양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습니다. 그쵸? 저 운이 좋았는지 닭갈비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양념이 많이 들어간 건가? 닭갈비는 한 이 정도 들어갔네요. 창렬이긴 하네요, 삼각김밥이. 그렇지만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맛을 맛볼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이국적이게 매운데요? 뭔가 태국에서 먹는 매운맛 볶음밥이나 덮밥을 먹는 느낌이랄까? 맛있어요. 제가 한 입밖에 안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엄청 맵진 않고 약간 알싸한 느낌은 듭니다. 맛있는데요? 한 두세 입 먹으니까 뭔가 칼칼하네요. 향신료가 듬뿍 쳐져서 그런지 산지 좀 됐는데도 맛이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. 맛있는데요? 닭갈비가 적은 게 약간 흠이긴 하지만 다른 삼각김밥들에 비해서는 좀 많은 편인 것 같긴 하다 라는 게 제 느낌이고요. 이게 또 사람이 직접 넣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, 저는. 이 안에 있는 속은 지금은 또 약간 자동화돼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 10년 전에 봤을 때는, TV 영상으로 봤을 때는 사람이 직접 넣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복불복이 좀 있을 수 있다. 얘는 진짜 재구매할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그럼 여기까지 안녕.